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3월 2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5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신앙은 성경의 지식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성경의 지식이 쌓이면 쌓일수록 하나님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지요. 성경에 대한 탄탄한 지식이 없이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다가는 자칫 속이는 음성에 현혹될 수 있습니다. 캘거리에도 이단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들은 주로 학연이나 지연을 통하여 연락을 해오고 친절하게 대하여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가까워져서 상대방이 가드를 내렸다 싶으면 신앙에 관련된 책자를 주거나 인터넷 게시물을 소개하며 한번 보라고 권유합니다. 그러면 한국인의 정서상 거절을 못하지요. 그리고 그것을 보면 기독교와 별 차이가 없고 오히려 그동안 잘 모르던 것을 명쾌하게 설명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 성경의 기본 진리를 왜곡하는 내용들이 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거나 잘못된 종말론을 얘기하거나 구원의 조건으로 믿음만이 아니라 행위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신앙의 열심만 있고 성경의 지식이 없으면 속아 넘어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배워야 하고 성경을 잘 아는 분의 지도를 따라야 합니다. 다 안다고 하는 순간 넘어지는 실수를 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신앙은 지식만으로 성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지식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깊이 맺어가야 하지요. 오늘 본문의 표현을 빌리면 주님의 음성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기 양을 다 내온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는 당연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은 사람은 무엇이 주님의 음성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음성이 아닌 것을 구별할 수 있게 되죠. 5절에 보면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주님의 음성이 아닌 것은 귀를 기울이지 않고 멀리 멀리 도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제 수요 예배 말씀에서 사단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공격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사단에 속지만 않아도 사단의 공격은 반은 이긴 것이다 라고 합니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우리가 매일 보고 듣는 것에 의해 영향을 받게 되죠. 그래서 세뇌 교육이나 brainwash니 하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미 SNS나 매스미디어에 의해서 세뇌되어 있지는 않은가 걱정이 됩니다. 사실 인간은 심리적으로 많이 듣는 것을 진실이라고 믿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더 보고 읽어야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더 많이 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세상을 보지 않고 듣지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 별로 노력하지 않아도 가만히 있어도 듣게 되고 보게 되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세상 소리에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말씀을 더 깊이, 더 많이 묵상하고 늘 머리와 가슴에 남겨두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다니엘이 거대한 바벨론 제국에서 70년 가까이 살면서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은 매일 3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소리를 씻어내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머리와 가슴을 다시 채우는 일을 매일 3번씩 반복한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양치는 목자에 비유하시며 그의 백성들 곧 양들이 주님의 음성을 알기 때문에 주님을 따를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양들은 낯선 사람이나 도둑을 보면 달아날 것입니다. 양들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 우리의 목자이신 주님의 목소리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요즘 계속해서 묵상하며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고 스스로 매일 새벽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는지 알게 됩니다. 기도는 예수님처럼 신앙이 깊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기도하지 않으면 죽게 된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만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연약한 믿음을 강하게 만들고 세상의 소리를 막아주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를 열어줍니다. 저도 기도하지 않으면 자꾸 내면에서 들려오는 걱정과 근심의 소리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지금도 그런 소리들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생각과 얼굴 표정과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로 나가 주님의 음성으로 내 마음을 채우려고 늘 노력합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세상의 소리에 영향을 받고 있지는 않은가요? 혹은 내면에서 들려오는 걱정과 근심 소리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오늘 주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요한복음 10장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 감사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오는 이 음성, 이 말씀을 늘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은 연약해서 이 세상에 살면서 수많은 세상의 소리, 세상에 현혹하는 소리를 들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 하나님의 음성과 이런 소리를 구별하지 못해서 우왕좌왕하고 쓰러지고 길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바라기는 우리가 늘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머리를 숙여 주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세상에서 소리가 들려오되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므로 우리가 도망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많은 소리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음성에 따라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길을 찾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안에 내 안에서 내면에서 들려오는 걱정과 근심과 이런 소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마음을 조여오고 우리의 생각을 힘들게 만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도 주님의 음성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온 것은 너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는 주님의 이 음성으로 씻어내며 두려움을 이겨내고 주님의 음성으로 강건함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